미스트롯2 결승 진출자 지난번 양지은, 홍지윤, 또 김의영에 이어서 이번에 별사랑, 은가은, 강혜연의 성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노래를 통한 자기 표현 방식, 얼굴 표정 그리고 몸 움직임을 통해서도 성격을 눈치챌 수 있다는 측면에서 에니어그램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7번 별사랑 분석하겠습니다. 7번은 다재다능하고 유쾌하고 심각한 것을 싫어하죠. 별사랑은 경연곡으로서 태세형을 가져가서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했죠. 심사위원들은 이 곡이 어려워서 경연곡으로 맞지 않으며 또한 별사랑의 장점을 좀 발휘하기 어려운 곡이었다고 말을 하죠. 3번은 가장 잘할 수 있고 또 자신이 가진 장점을 잘 살릴 수 있는 곡을 선정하는 반면 7번은 새롭고 또 신선하고 남이 잘하지 않는 시도를 좋아합니다. 7번의 장점은 아이디어가 많고 유연하고 또 적응력이 좋죠. 별사랑은 뽕간의 팀 경연에서 나이는 어리지만 리더 역할을 하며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중심적 역할을 하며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유연하게 잘 소화해내어서 심사위원들을 좀 놀라게 하죠. 7번은 말할 때 재치가 있고 솔직하고 신선한 감각적인 멘트를 잘 합니다. 그래서 방송 중에 그녀가 순간적으로 하는 말이 PD도 재미있었는지 방송되는 장면이 많죠. 3번, 7번 모두 다재다능하고 상황 적응력이 좋지만 3번은 최선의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반면 7번은 즉흥적으로 자연스럽게 자신을 표현을 하는 스타일이라 별사랑은 경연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보다 다양한 퍼포먼스를 기획하고 경연을 즐기는 듯한 7번의 특징이 많이 보였습니다. 4번 은가은 분석합니다. 고음이 매력적이고 감정 표현력이 좋은 은가은이 옷갱이 노래를 부를 때 심사위원들이 아, 이 노래가 이렇게 슬픈 노래였나 하는 반응이었죠. 4번은 어떤 노래를 하더라도 관객들을 슬픈 감정에 젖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고 제가 에니어그램 강의 중에 자주 말했었는데 은가은은 노래를 통해서 슬픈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은가은은 감정 집중력이 매우 좋아서 시청자들을 그녀의 노래 속에 어떤 감정에 막 빠져들게 만드는 능력이 좋죠. 이것도 4번의 특성 중 하나입니다. 은가은은 한때 댄스 가수였지만 밝고 가벼움보다는 노래할 때 내면의 어떤 고통과 슬픔 그리고 진지함이 좀 많이 느껴집니다. 팬들이 그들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로 겨울왕국의 주제곡 Let It Go 노래를 추천해 주었고 그 노래로 얼음공주라는 별명을 얻은 것도 그녀의 노래와 표정 속에서 내면의 슬픔, 감정의 어떤 소용돌이를 은연중 느꼈기 때문일 겁니다.
은가은은 감정 몰입이 잘 돼서 노래하는 중에도 이소라처럼 막 감정이 북받쳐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심사위원들이 아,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이렇게 걱정합니다. 또한 뽕간의 팀 미션 중 은가은이 집에서 모여 식사를 하는 중 팀원의 질문에 대답하려다 말고 그만 감정이 북받쳐 말을 멈추는 등 감정 몰입이 잘 되는 4번 특성 많이 보여줍니다. 2번 강혜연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강혜연의 모습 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밝은 미소입니다. 사실 방송에 나오면 다 웃지만 강혜연의 해맑은 미소는 특징적이죠. 특히 심사위원들이 피드백 줄 때도 미소를 많이 짓죠. 자세히 보면 다른 참여자보다 고개 끄덕임이 반응이 매우 많습니다. 이번에 대화할 때 주요 특성 중 하나가 미소와 고개를 끄덕거리는 거죠. 이번에 긍정 커뮤니케이션의 어떤 특징이죠. 이번 유행은 상호 긍정적인 반응을 주고받기를 바라는데 그런 특성이 강혜연의 얼굴 표정과 몸 동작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는 양지은과 팀 미션으로 사랑타령 노래를 했는데 양지은이 제주도에서 급히 올라와서 준비 시간이 많지 않고 안무가 좀 약하다는 것을 알고 자신이 먼저 안무를 대폭 줄여주겠다고 제안하고 밤늦게까지 같이 연습을 해줍니다. 사실 강혜연은 아이돌 출신이라 안무에 자신 있고 2주 동안 연습한 안무를 포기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이번에 주요 특성인 자기 희생과 친절함이 잘 드러나는 장면이죠. 이번 여성은 밝고 착하고 웃는 모습이 좋다 이런 소리를 자주 듣는데 강혜연은 이런 말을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2 성격 분석의 어떤 번호의 결론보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에 관심을 가지면 에니어그램 성격 공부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심리학을 강의하는 도흥찬입니다. 감사합니다.